동선 이주단지 우회도로 공사 중 문화재가 나와 개통되지 못했던 일부 구간에 대해 뒤늦게 차량 통제 조치가 내려져 주민들이 분개하고 있습니다. 우회도로가 절실했던 주민들은 대안도 없이 길부터 막아 교통 불편이 가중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동선 이주단지와 가덕도동 행정복지센터 우회도로 미완성 구간입니다. 가덕진성 남문의 해자와 유구가 발견돼 흙과 골재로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강서구는 지난 십이월부터 양쪽 진입로를 막고 차량 통행을 전면 통제했습니다. 먼지와 소음 민원, 문화재 보호를 위한 조치라는 겁니다.
차들 다니니까 소음하고 먼지 때문에 지속적인 민원이 동사무소하고 저희 쪽으로 들어왔었고요. 흙만 갖고는 사실은 유지관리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 계속 똑같은 현상이 반복되고 그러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일단은 통제를 했고 대안 노선을 지금 검토중입니다.
하지만 문화재 출토 구간은 지난 일 년여간 사실상 도로 역할을 해왔습니다. 차량 통행에 대해 아무런 조치도 없었습니다. 강서구청은 일 년여 동안 차량 통행을 묵인해왔습니다. 마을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통제구간 일원에는 초중고 세 개 학교가 몰려 있습니다. 주민 이백구 명이 우회도로를 개방해달라며 서명운동도 벌였습니다.
출근하는 길이라든지 또 학생들 등교 학부모들이 시길 때 차가 도저히 이게는 백목 현상도 일어나기 때문에 이 특단의 조치를 해주지 않으면 상당히 교통장애로 인해 가지고 불편함이 가중되기 때문에.
문화재 보호 조치라는 해명도 석연찮습니다. 강서구는 지난해 여름 폭우로 도로 가장자리가 유실되고 나서야 뒤늦게 우수로를 설치했습니다.
우선에 문진하지 말았고 했는데 강서구청은 그거를 빌미 삼아서 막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대안도 없이 우회도로나 이런 것도 없이 갑자기 행정의 뭐 편의성만 생각해가지고 갑자기 그렇게 막아버리면 되겠습니까?
이 구간은 행정착오로 문화재 유존 지역에 대한 시굴조사 없이 공사를 시작하는 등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